오늘 본문 사, 오 절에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음에는 주님에 대한 사랑과 복음에 대한 섬김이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아름다운 신앙의 변질이 왔던 것입니다. 변질이 있었다면 속히 깨닫고 고치고 회개하여 돌이키는 것이 최선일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하여 에베소 교회에 대한 소중한 영적인 조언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지금의 터키 서해안에 있는 교회입니다. 에베소는 거대한 항구 도시이며 아시아 무역 항로의 종착지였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 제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당시 로마 총독이 에베소에 거주할 정도로 이 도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베소의 또 다른 특징은 이 도시가 이교도와 우상의 중심지였다는 점입니다. 이 도시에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꼽히는 여신 아데미 신전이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로마의 여신을 위한 신전들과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를 위한 신전도 있습니다. 이처럼 에베소는 온갖 우상 숭배가 심했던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에베소 지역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주후 오십 년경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이곳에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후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에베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대신에 바울은 신실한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그곳에 남겨두었습니다. 얼마 후 에베소를 다시 찾은 바울은 석 달 동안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반대가 거세지자 바울은 회당을 떠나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이때 바울에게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에베소 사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 각처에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소아시아 선교의 센터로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말씀을 들었던 많은 아시아인들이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아시아 각 지역에 교회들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하나님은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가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듣고 수많은 사람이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까지 회심해서 그 책들을 모아 불태울 정도였습니다. 그들이 불태운 책값이 은 오만이나 되었다고 기록된 것을 보면 에베소 교회에 일어났던 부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의 부흥의 역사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게 되었을 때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가 계속해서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수십 년이 흘러 요한계시록이 쓰인 주후 구십오 년경이 되었습니다. 이때는 로마의 황제 도미티안이 통치하던 시대로서 네로 황제를 이어 극심한 기독교 박해가 진행되던 시기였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창립 일 세대들이 대부분 죽고 그 이 대손과 삼 대손들이 교회의 주류를 이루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에게 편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 되십니다. 교회의 머리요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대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했습니다. 여기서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즉 교회의 지도자들이고 일곱 금 촛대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가리킵니다. 주님께서는 능력을 상징하는 오른손으로 일곱 교회의 목회자를 붙들고 계셨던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셨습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교회를 통치하시고 모든 교회 중에 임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주의 종들을 붙드시고 교회 중에 임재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최고의 관심은 교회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세대의 주님께서는 연약한 종들을 더욱 강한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교회가 앞으로 당할 모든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최후의 승리를 얻도록 교회 중에 보이지 않게 임재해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도 주님의 임재입니다. 주님의 임재가 없는 모임을 교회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일 때마다 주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심과 주님의 임재가 이곳에 머물고 계심을 믿고 인정하고 늘 고백해야 합니다. 첫째, 에베소 교회가 주님을 위해 수고하며 인내한 것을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 삼 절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했습니다. 우선 주님은 에베소 교회가 한 일들 중에 수고했던 것과 인내한 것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수고했고 어떤 인내를 한 것일까요? 수고는 복음의 불모지에서 복음을 지켜내고 교회가 견고하게 세워지도록 섬긴 것입니다. 로마 사회는 철저하게 계급과 신분에 따라 움직이는 사회입니다. 로마 제국에서는 로마 시민이 제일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로마로부터 혜택을 받은 도시의 시민들이 있고 그 외에는 어떤 혜택도 받지 못한 이들도 있습니다. 계급 구조 속에서 높은 자리에 있지 못한 식민지 백성들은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콜레기아라고 불리는 조합 같은 것이 다양하게 생성됩니다. 출신 지역에 따라서 아니면 함께 종사하는 직업에 따라서 또는 종교에 따라서 다양한 모임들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세력을 규합하여 계급과 신분 질서 사회에서 자신들의 자리를 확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르테미스 신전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축제를 비롯해서 다양한 로마 신들의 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으로 떠받들어지는 전 현직 황제들에 대한 숭배는 아주 일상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와 로마 신들의 축제에도 참석하지 않고 세속적 욕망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기독교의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그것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에베소는 로마의 특권을 입었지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특권을 입은 존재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의 경쟁과 욕망을 분출하는 문화에 젖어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특별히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안다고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시는데 여기에서 수고는 복음의 전파를 위해 흘리는 피와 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는 억압과 불의와 박해를 수동적으로 참고 견디는 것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참는 것을 넘어 거기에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에베소 교인들은 세속적 로마 문화 속에 살면서 기독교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악이 교회에 스며들지 않도록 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인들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았고 사도가 아니면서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임을 밝혀냈습니다. 악한 자들과 거짓 사도들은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까? 초대교회 당시 교회에 위협이 되었던 거짓 가르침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유대교 율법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할례를 해야 하고 구약 음식법을 지켜야 되고 모든 율법 규정들을 준수해야만 한다고 하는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르침은 과거로 퇴행하는 것이고 율법을 지킬 수 없었던 구약 율법주의자들과 또 구원을 위해서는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었던 성도들까지 모두 죄인으로 낙인을 찍는 나쁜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자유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할례와 정결 예식과 같은 율법이 오히려 억압과 정죄로 굴레 씌우는 왜곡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한편에는 복음의 자유를 빌미로 방종을 일삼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니골라당이 그러합니다. 니골라는 사도행전 육 장의 예루살렘 교회에서 선출된 일곱 집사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는 기독교 복음의 변질을 가져온 이단자로 초대교회들에 의해 니골라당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니골라의 가르침을 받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더 극단으로 나아가 헬라 철학을 율법보다 더 우위에 두고 말았습니다. 즉 그들은 헬라 철학의 이원론에 근거하여 구원받은 사람은 자유하기 때문에 더 이상 육신적인 계명에 따를 필요가 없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헬라 철학의 이원론에 의해 영과 육의 현저한 구분과 분리를 한 것입니다. 니골라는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 영혼과 육체를 분리해서 보기 때문에 육체가 범한 범죄는 구원에 영향이 없다는 교리를 내세웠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육체가 범죄해도 그 범죄로 인해 구원에서 떨어지는 일은 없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황당한 주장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범죄의 길로 이끄는 사단의 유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이런 악한 자들과 거짓 가르침을 발본색원하고 찾아내어 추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이런 사이비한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은 것에 대해 칭찬을 받았습니다. 육 절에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했습니다. 니골라 당의 가르침은 오늘날 한국의 구원파 교리와 유사합니다. 구원파 교리는 예수 믿는 그 순간 거듭나고 구원받는 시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어떠한 죄도 없는 의로운 상태에 들어갔으므로 올바른 믿음을 가진 인간이라면 더 이상 죄의식을 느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기도는 감사와 간구의 기도만 해야지 회개의 기도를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짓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니골라당과 구원파 주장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이는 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둘째, 에베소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회개하여 처음 사랑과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책망을 들었습니다.
본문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처음 사랑은 두 가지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형제 사랑입니다. 다른 하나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즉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웃 사랑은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처음에는 교리적으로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면에서 칭찬을 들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스로 사도와 선생을 자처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분별해 내야 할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그들은 서로를 의심했습니다. 엄격하게 대했습니다. 구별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뜨거웠던 사랑이 식어지기를 시작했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형식적이 되었습니다. 거짓 사도와 선생들을 분별하기 위한 그들의 노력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냉정하게 심사하고 징계하고 단호하게 쳐내는 일 역시 잘못된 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오히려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는데 그것은 그들이 거짓 사도와 선생들을 솎아내야 한다는 마음에 사로잡힌 나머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십일조와 헌금도 드리고 각종 봉사를 했지만 그것이 지극히 형식적으로 변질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의 원인이었던 감사와 감동과 감격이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심지어 친밀하게 지냈던 서로 간에 대한 사랑까지 식고 말았습니다. 그 대신 분쟁과 파쟁이 싹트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랑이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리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자발적인 사랑 없이 행하는 수많은 행위는 믿음으로 행했다고 해도 그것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반드시 사랑으로 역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 없이도 얼마든지 충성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할 수도 있습니다.
또 각종 예배와 봉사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의 각종 규례를 다 지킬 수도 있습니다. 마치 아내에 대한 처음 사랑 없이도 남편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성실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남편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아내를 너무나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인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빠진 남편의 모든 행위는 빈 껍데기와 같은 것입니다. 사랑 없는 희생과 헌신은 마음이 빠진 선물과 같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처음 행위는 어떤 것들일까요? 처음 믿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순수하고 완전했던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신앙생활도 갓난 아기처럼 순수하고 깨끗한 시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어린 아이와 같이 온전히 아멘으로 수용하고 기쁘고 열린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어떤 어려움도 개의치 않고 순종하던 그 믿음이 순수한 믿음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은혜가 떨어지고 마음이 오염되어 행위는 변질되어 타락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디모데와 같이 거짓없는 믿음과 진리를 사모하고 겸손하게 충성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은혜를 받아 마음속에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처음 사랑입니다. 예배를 위해 교회에 가면 떠나기 싫고 앉으나 서나 틈만 생기면 기도하고 전도하고 싶은 것이 처음 사랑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사랑을 잃을 것을 우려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했습니다. 평안하고 형통할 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재난과 환난과 핍박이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처음 행위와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전천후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 허용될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이기는 자라는 말을 하는 것은 갈등과 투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란 싸워 이겨서 승리를 쟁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싸워 이겨야 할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과 사랑이 그리스도에게서 빼앗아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 것과 싸워야 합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생명나무는 하나님의 나무요. 풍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나무입니다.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 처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 대한 죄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으며 영생에 나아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명나무가 그리스도를 충성스럽게 따르며 이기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무조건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오직 은혜를 입은 일부만이 생명나무를 먹을 권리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생명나무에 나아가지 못하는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험과 미혹을 이기고 믿음을 지켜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땅에서의 환난과 시험을 끝까지 참고 이겨낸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서 생명나무가 선물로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나무는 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신앙과 죄에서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두루마기는 헬라어 스톨레로 겉옷, 긴 옷으로 어떤 의식을 위해 격식대로 차려입은 옷을 말합니다. 특히 제사장의 옷을 의미합니다. 옷을 빨았다는 것은 죄 씻음의 은혜에 동참되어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 십자가 보혈의 권세를 붙잡고 의지하면서 자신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될 때 구별된 자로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희생을 항상 의지하며 은혜 가운데 걸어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나의 삶의 예복 두루마기를 빨아야 합니다. 비누와 물은 육신의 옷에 있는 때를 씻을 수 있으나 우리 마음의 죄로 인해 더러워진 예복의 두루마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만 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받아들이고 자기의 것으로 만든 자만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심령의 두루마기를 빨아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천국 문들을 통하여 하늘의 예루살렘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천국 도성에 들어가지 못하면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하는 자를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처럼 성 밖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두루마기는 헬라어 스톨레로 겉옷, 긴 옷으로 어떤 의식을 위해 격식대로 차려입은 옷으로 특히 제사장의 옷을 의미합니다. 옷을 빨았다는 것은 죄 씻음의 은혜에 동참되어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 십자가 보혈의 권세를 붙잡고 의지하면서 자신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구별된 자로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희생을 항상 의지하며 은혜 가운데 걸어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나의 삶의 예복 두루마기를 빨아야 합니다. 비누와 물은 육신의 옷에 있는 때를 씻을 수 있으나 우리 마음의 죄로 인해 더러워진 예복의 두루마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만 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받아들이고 자기의 것으로 만든 자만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심령의 두루마기를 빨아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천국 문들을 통하여 하늘의 예루살렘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천국 도성에 들어가지 못하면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하는 자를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처럼 성 밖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지 않은 자로 살게 되면 영원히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운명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개들이란 토한 것을 도로 먹는 존재를 말합니다. 그래서 행악하는 자들을 개라고 했습니다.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진리가 아닌 것을 섞는 자들이며 비진리와 연합하여 놀아나는 자들이고 진리를 깨뜨리는 자들을 말합니다. 성 밖에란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생명을 누리는 천국을 말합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와 오늘날 우리들을 향하여 거룩한 믿음과 삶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 영생의 천국에 나아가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천국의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